뉴질랜드 뉴스입니다. 알로 모스크 전 회장은 논란의 여지가 있는 영화 They Are Us 제작 여부를 뉴질랜드가 전체 결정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모하메드 와히드는 뉴질랜드 사람들이 우리와 함께 했으며 우리는 혼자 슬퍼하는 것이 아니었고 이웃들, 직장 동료들, 아이의 친구들, 그리고 그들의 부모들이 우리 옆에서 우리와 함께 슬퍼했다고 언급했습니다. 무슬림 공동체로서 우리는 스스로 결정을 내려서는 안 되며 우리는 이 어려운 시기에 우리와 함께했던 뉴질랜드인들 전체를 고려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뉴질랜드인들 전체가 이 영화에 대해 결정하기 위해 하나가 돼야 한다고 말했지만 그는 법적 권한이 거의 없었음을 인정했습니다. 계획되고 있는 이 영화는 지난 6월 뉴스허브가 영화 대본의 초기 버전을 유출한 뒤 큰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영화 취소 요청은 인권위원회의 지지를 받았습니다. NZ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치솟는 집값은 가계부를 증가시켰지만 저축은 감소했습니다. 지난 분기에 끝난 3개월 동안 순자산은 2.5% 증가한 2조 3천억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가계 순자산은 전년 동기 대비 약 21%인 4,020억 달러가 증가한 반면 가계부채는 160억 달러가 증가하는 데 그쳤습니다. 그러나 부동산 가치 상승으로 인한 수익은 절반 미만으로 약 1,720억 달러, 주식과 기업, 임대부동산, 은행예금, 그리고 퇴직저축 등을 포함한 금융자산은 2,450달러에 달했습니다. 그러나 가계소득 증가율을 크게 앞지르면서 저축률이 2년 만에 최저 수준으로 떨어졌습니다. 저축액과 가처분 소득을 비교하는 저축률은 12월에 3.2%에서 3월 분기에는 0.4%로 하락했습니다. 뉴질랜드 최대 은행의 경제학자들은 현재 9월과 4분기 중 뉴질랜드의 연간 인플레이션이 4.2%로 최고조에 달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ANZ의 경제학자들은 6월 분기에 3.3%까지 치솟았던 연간 인플레이션이 내년 6월까지 3.0%로 다시 하락하는 데 그친 채 한동안 중앙은행의 목표치인 1%에서 3% 범위를 벗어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모든 주요 은행 경제 전문가들이 실제 6월 분기의 수치가 예상보다 훨씬 더 강력해진 이후 단기 인플레이션 예측을 밀어붙이고 있는 가운데 ANZC 선정한 4.2%는 지금까지 가장 높은 수치입니다.
바프덴 톰슨에서 관리하는 16,500개의 임대 부동산에서 수집한 새로운 데이터에 따르면 평균 주당 임대료는 현재 $605로 전년도에 비해 2.9% 증가했습니다. 평균 임대료가 $554로 4.8% 증가한 남부 오클랜드와 2020년 같은 기간과 비교해 임대료가 $560로 4.2% 증가한 서부 오클랜드를 중심으로 오클랜드의 모든 지역은 전년 대비 증가했습니다. 로드니의 임대료는 지난 6월에 비해 4.1% 증가했으며 프랭클린 마누카우는 3.3%, 이스턴 서버브는 3.2%, 센트럴 서버브는 2.9%, 파쿠랑과 호익은 2.7% 증가했습니다. 그러나 오클랜드 중심가는 반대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최신 데이터에 따르면 평균 임대료는 현재 $503로 작년 같은 기간에 비해 3.8% 하락했습니다. 내셔널 시몬 브라운 의원의 정부가 갱단의 수에 대해 밝히기를 피하고 있다는 지적에 따라 포토 윌리엄스 경찰부 장관은 며칠 내로 상세한 자료를 밝힐 것으로 약속했습니다. 브라운 의원은 최근 들어 뉴질랜드에서 갱단의 수가 급격하게 늘어났거나 아니면 정부가 갱단의 수를 의도적으로 조절하고 있다고 주장하며 경찰부 장관은 고의적으로 자료 제출을 피하고 있으며 레이버 정부도 갱단 수를 일반 국민들에게 밝히기를 꺼리는 모습을 지지하고 있다고 비난했습니다. 지난 5월의 자료에서는 뉴질랜드 전국적으로 8,000명이 넘는 갱단 수로 밝혀졌으며 2017년 레이버 정부가 시작한 이후 2,500명 정도가 더 늘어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Jetstar는 $32의 일부 저렴한 항공료와 함께 어제 아침 일찍 국내선 항공권 판매를 시작했습니다. 호주의 대부분이 무격리 여행에서 제외됐고 키위들이 뉴질랜드 내에서 새로운 것을 할 수 있는 이상적인 시기에 저렴한 좌석이 출시됐습니다. 판매에 포함된 여행 날짜는 2022년 8월 초에서 3월 사이입니다. 판매에는 오클랜드에서 크라이처치까지 편도 $33, 오클랜드에서는 웰링턴까지 편도 $37, 오클랜드에서 퀸스타운까지는 편도 $59, 크라이스처치에서 웰링턴까지 편도 $32, 더니든에서 오클랜드까지는 편도 $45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환율 정보입니다. 뉴질랜드 달러화 대비 원화 기준 환율은 800원 80전, 한국에서 보낼 때 808원 80전, 한국에서 받을 때 792원 80전입니다.